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뭐니볼의 문화일보 야구기자 정세영입니다. 이번 영상은 2025 신인드래프트 특별편, 제가 오랫동안 담당하고 있는 SSG 랜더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올해 신인드래프트 현장에서 직접 마이크를 잡고 선수의 이름을 불렀던 SSG 현철민 스카우트팀 파트너 전화 연결해서 SSG 지명 선수들에 대한 설명을 직접 들어보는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머니볼은 18년째 프로야구 현장을 누비고 있는 제가 운영하는 야구 전문 채널입니다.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프로야구 팬들과 쌍방향 소통을 약속드리며 영상을 시작하겠습니다. 9월 11일 신인 드래프트가 열렸고요. 총 110명의 선수들이 지명을 받았습니다. SSG는 11라운드까지 진행됐지만 10명의 선수를 뽑았는데요. 3라운드 지명권을 지난 1월 이지영 선수 트레이드 때 사용했기 때문입니다. 옆에 띄워놓는 게 SSG 올해 신인 드래프트 지명자 명단이고요. 1라운드에서는 이율예 선수, 2라운드에서는 신지환 투수 선수, 그리고 천범석 선수가 4라운드, 5라운드는 이원준, 6라운드는 내야수 최윤석, 7라운드는 투수 김현재, 8라운드는 투수 이도우, 9라운드는 내야수 홍대인, 10라운드는 한지헌 투수죠. 11라운드는 투수인 도재현 선수를 이렇게 선발했습니다. 일단 드래프트가 끝난 뒤 야구계의 전반적인 SSG 드래프트에 대한 평가는 1, 2, 2라운드 이 지명이 다소 의외였다, 이런 평가가 나왔습니다. 일단 제 설명은 여기까지 하고요. 바로 현철민 SSG 스카우트팀 파트너 전화 연결하겠습니다. 자, SSG의 현철민 스카우트팀 파트너 전화 연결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SSG 랜더스 스카우트팀 현철민 파트너입니다. 반갑습니다.
어제 고생 <laughs> 많이 하셨습니다. 마이크로 이렇게 호명하는 모습이 참 인상적이었습니다.
진짜 처음 해봤는데요.
네.
조금 틀리긴 했는데 이게 안 틀리려고 긴장을 좀 많이 했던 것 같아요.
네. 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럼 바로 질문 좀 드릴게요.
네네.
자, 이번 SSG 신인 드래프트 총평을 좀 해주시면 좀 어떤가요?
매년 똑같은 이야기를 반복할 수도 있지만 저희는 올해 좀 가장 일본에 좀 즉시적으로 좀 빨리 도움될 수 있는 좀 경쟁력을 갖춘 선수들을 위주로 뽑으려고 노력했고요.
네.
그리고 요즘 추세가 드라이브 라인도 있고 트레드도 있고 미국에서 이제 구속 빨라지는 트레이닝이나 이런 훈련법들이 많이 발전돼가지고 저희는 어떻게 보면 최근에는 피지컬이나 그런 구속을 봤다면 이번에는 좀 경기력에 집중한 그런 드래프트였던 것 같아요.
네. 네. 그렇죠. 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마지막까지 SSG가 1라운드 8번 두고 고민을 많이 했다는 이야기를 들었는데 결국 선택은 이율예 선수였습니다.
네, 맞습니다. 다들 아시겠지만 이율예 선수의 기량이나 이런 여러 가지 부분을 종합적으로 봤을 때 정말 적합한 픽이 아니었나. 왜냐면 저희가 올 초부터 포수 보강에 중점을 두긴 했었거든요.
어허. 네.
그러니까 지금 김민식 선수, 이지영 선수 필두로 하고 있고 뒤에 조용호라는 선수가 있지만
네.
현실적으로 나이가 좀 있기 때문에 지금 앞에 두 선수는 결국에는 이제 나중에 저희가 3, 4년 후 이렇게 청라에 갔을 때 뭔가 받쳐줄 친구들이 필요하다고 생각했어요.
예. 네. 예. 말씀하십시오.
네네. 근데 마침 또 2학년 때도 청소년 대표 했고 결국에는 올해도 청소년 대표 하면서 계속 좋은 모습을 꾸준하게 유지한 게 정말 저는 대단하다고 보거든요.
예. 네.
이게 투수 같은 경우에도 구속이 올라왔다가 떨어졌다가 타자들도 다 슬럼프가 있겠지만 이 친구의 장점은 어떻게 보면 꾸준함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알겠습니다. 자, SSG의 2라운드 선택을 두고 주변에서는 이 신지환 선수를 너무 빨리 뽑은 거 아니냐, 의외의 픽이다, 이런 평가도 있는데 SSG 내부 판단은 좀 어떻습니까?
네. 어찌됐건 저희가 2라운드에 뽑았기 때문에 당연히 좋은 얘기를 할 수밖에 없고요. 근데 이 선수 라운드라는 게 전 이렇게 봐요.
당연하죠. 예.
이게 4라운드가 빠르다, 5라운드가 빠르다 이것보다는 본인 구단별로 필요로 하는 선수 위주로 뽑다 보니 거기 그 라운드 중에 가장 적합한 선수를 뽑는 거거든요.
네. 예.
그래서 이 선수가 어떤 선수가 어디 구단에 가서 잘할지는 아무도 모른다고 저는 봐요.
<laughs> 맞습니다.
네.
예.
그건 시간이 좀 해결해 줄 문제이긴 한데 어찌됐건 기본적으로 좋은 구질과 성향이나 이런 게 갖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좀 도움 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슬라이더가 좋죠, 이 선수가. 좀 어때요? 이 선수 좀 설명을 해주면.
네. 그러니까 이 친구는 좀 자기가 뭘 던져야 되고 또 어떤 거를 계속 강화시켜야 되는지 계속 고민하는 친구, 그게 좀 인상적이었어요. 그러니까 게임을 보러 가면 게임을 던지고 나서 이제 코치한테 얘기하는 게, 아, 오늘은 슬라이더를 이렇게 던져봤는데 좀 회전이 더 먹는 것 같아요.
어허. 아. 예.
그런 걸 계속 고민하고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오늘도 저희가 지금 바로 하자마자 메디컬 체크를 진행하고 왔는데 이 선수가 저희 팀에 김강현이라는 선수가 있잖아요.
어허. 네. 네.
어찌됐건 그 선수의 슬라이더는 다들 아시다시피 좋은 슬라이더를 갖고 있기 때문에 어떻게 해야 그렇게 빠르게 꺾일 수 있는 슬라이더 던질 수 있을까에 대한 그런 걸 좀 물어보고 싶어서 좀 기대를 하고 있긴 하더라고요.
예, 예. 아하. 그렇구나. 자, 그리고 3라운드는 선택권이 없었습니다. 좀 아쉽지 않으셨어요?
네. 너무, 너무 아쉽죠. 이게 왜냐하면 항상 이게 라운드가 없으면 꼭 그 타이밍에 마음에 드는 선수가 또 지나갈 수도 있으니까 아쉽긴 아쉽죠.
<laughs> 그렇죠. 예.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좀 집중을 했던 것 같아요. 1, 2라운드에 좀 최대한 빠르게 도움이 될 수 있는 선수.
아, 오케이, 오케이.
네.
알겠습니다. 자, 이제 4라운드, 5라운드 천범석, 이원준 선수를 선택했는데 이 선수들 좀 소개해 주시면 어때요?
네.
어떤 선수들이에요?
저희가 이제 향후 항상 내년도 보고 2년 후도 보고 3년 후도 보고 항상 depth chart를 이제 구상을 하면서 어떤 선수가 포진되어 있는지 이제 항상 논의를 하거든요.
네.
근데 지금 천범석 같은 선수는 아까 앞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저희는 경기력에 집중을 했어요.
예.
어찌됐건 작년에도 좋은 투수들이 많이 포진되어 있음에도 불구하고 2학년인데도 이제 에이스 역할을 했던 선수거든요.
예.
그리고 이 선수가 이 프로에 와서 이제 구속만 조금 올라온다면 지금 고교 수준에서는 몸쪽 승부도 잘하고 서클 체인저도 잘 구사하기 때문에 구속만 좀 올라온다면 이 선수도 좀 어떻게 재밌는 선수가 되지 않을까.
아하, 예.
네, 좀 기대를 하고 있어요. 이 친구도 똑같아요. 저희가 이율예 선수를 2월 때부터 보러 갔는데
네.
그러니까 작년에도 천범석 선수가 많이 던졌지만 피칭 훈련을 하는 걸 보고 좀 계획 있이 하더라고요.
예.
예를 들어 뭐 바깥쪽만 몇 개 던지고 막 그런 게 아니라 뭐 몸쪽, 몸쪽 낮게 막 이런 게 좀 계획 있이 피칭을 하더라고요.
아하. 예. 아하.
그러니까 고등학교 수준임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계획을 갖고 있다는 것 자체에 좀 높은 점수를 줬어요.
<clears throat> 아. 이원준 선수는요?
이원준 선수도 아까도 앞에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depth chart를 보면 저희가 우타자 어린 유형의 거포 자원이 좀 부족하다고 판단했어요. 그래서 지금 이 친구도 계속 기량적으로도 확인하려고 제가 대만을 갔다 왔거든요.
네네. 어허, 예.
그러면서 이 친구도 계속 지켜본 선수였어요. 그러니까 보통 거포는 선구안이나 이런 컨택 부분에서 많은 낮은 점수를 받잖아요.
그렇죠. 네.
근데 이 친구는 힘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제 선구안이나 이런 모습을 갖추고 있어서 지금은 기술적으로는 당연히 좀 부족할 수도 있고 뭐 떨어질 수도 있지만 이 친구가 갖고 있는 파워나 선구안이 이제 전목적으로 돼가지고 전문적인 트레이닝을 받으면 그래도 향상되면 좀 코너 거포 외야 자원으로 성장하길 바라면서 지명을 한 거죠.
네. 예. 어허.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이제 6라운드 이하부터는 좀 하이픽이라고 하는데, 좀 6라운드부터 10라운드까지 좀 체크를 좀 해야 될, 심혈을 기울여 뽑은 선수가 있을까?
네, 맞습니다.
솔직히 뭐 6라운드부터 11라운드까지 모든 라운드에 집중을 하고 테마는 다 정해져는 있는데
네.
올해 드래프트를 보면 좀 예년과 달리 좀 타임이 하는 부분이 좀 있었어요. 그러니까 그게 계획은 있지만 그 계획보다 현장에 돌아가면 이제 어떤 선수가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그래도 좀 좋게 빨리 빠질 것 같은 선수들이 남아있으면 이제 빠르게 회의해가지고 좀 이 선수로 가는 게 나을 것 같다 이렇게 논의를 하는 시간이거든요.
네. 네. 예, 예.
그래서 뭐 전주고 삼루수 같은 최윤석 같은 경우도 팀에 어찌됐건 우승하고 중심 역할을 하면서 시즌 초에도 좀 빠르게 지명되지 않을까?
네.
왜냐면 피지컬도 좋고 송구 능력도 좋고 이제 투수 올라와서도 그래도 한 최고 140까지는 던질 수 있는 강견을 갖고 있으니까 그러니까 수비적으로는 좀 문제는 없어요.
네. 네.
그러니까 이 친구가 올해 잘했다 못했다 이게 좀 그래프가 좀 있었을 뿐이지 이런 선수들도 와서 뭐 체력적으로나 이런 보강을 해서 꾸준하게 할 수 있는 것만 늘린다면 어떻게 뭐 3루수에도 경쟁력 있는 뭐 당장은 지금 저희 최정이라는 선수가 있으니까 쉽진 않잖아요.
예. 네. 네.
그런 걸 보고 수비적으로는 안정되어 있기 때문에 이 친구도 잘 성장하면 좀 좋지 않을까. 팀에 도움되는 선수 위주로 계속 봤던 것 같아요. 체크를 하고.
아, 알겠습니다. 자, 하위권, 최하위권 같은 경우에는 이게 거의 원투를 많이 보죠?
네. 그렇죠. 거의 한 8라운드부터는 뭐 진짜 각 구단마다 좀 다르겠지만 고3이 돼서 기량이 갑자기 떨어지거나 대학교 4학년이 돼서 기량이 확 떨어지거나 이런 경우가 좀 많거든요.
예. <laughs> 우리가 고3병, 대사병이라고 하는, 예.
그래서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그런 선수심에 또 한 가지 장점이 있는 선수? 그래서 7라운드 같은 경우에도 솔직히 왼손 투수의 구속은 한 142km까지 던지고 올 시즌에 이 친구가 가장 많은 탈삼진을 잡은 친구예요.
네. 예.
근데 이제 신체 조건이 좋지 않으니까 좀 어떻게 보면 저평가받는?
아하.
그러니까 경기력으로는 왜냐면 기록만 봐도 90이닝 던질 정도면 진짜 기록만 봤을 때는 정말 좋은 친구인데 신체 조건이 좋지 않으니까 좀 저평가되는데 저희는 어찌됐건 경기력에 좀 포커스를 맞췄기 때문에 네, 이 친구도 좀 기대는 하고 있어요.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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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근데 뭐 이거 제가 질문지에는 드리지 않았지만 아쉬운 좀 포인트도 있어요.
네. 아쉬운 포인트요.
네, 이번 드래프트 하면서.
이게 드래프트라는 게 어떻게 보면 각 구단의 스카우터들은 만족을 하지만 또 옆에서 봤을 때는 또 부족할 수도 있잖아요.
네. <laughs> 네, 네.
그러니까 항상 아쉬운 것 같아요. 1년도 빨리 지나가고 진짜 다 뽑고 싶은데 또 다 뽑을 수는 없으니까 그냥 이제는 이미는 이제 끝난 상황이니까 그냥 이 친구들이 잘 적응할 수 있게 도와주는 게 저희 이제 몫인 것 같아요.
<laughs> 예, 맞습니다. 네. <clears throat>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벌써 얘기 듣다 보니까 10분 훌쩍 지났는데요. 오늘 전화 연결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스카우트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SSG와 함께 기아의 드래프트도 분석하는 영상을 곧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기대해 주시고요. 드래프트에 대한 영상 반응이 너무 좋아서 내년에는 전구단을 하나씩 이렇게 분석하는 영상을 만들어 볼 생각입니다. 자, 그럼 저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저는 문화일보 야구기자 정세영이었고요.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